자, 외하외하 웰슈슈슈. 자, 웰슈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일찍 시작하게 되었는데, 오늘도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et it. 아, 자, 소환을 뽑아보자. 야, 오늘 삐로 왔어. 진짜로 왔어. 지금이 기회야. 가자. 자, 두근. 아, 나이스. 잘 뽑힌 거예요. 항상 행운의 상징, 대머리. 대머리는 항상 행운의 상징이지. 자, 너무 좋구요. 자, 그리고 패왕의 강림 오픈진도 100%입니다. 자, 바로 가봅시다. 아이고, 드디어 저희 서버도 끝났습니다. 아, 자, 일단 공격하기 일단 끝내놓고, 오케이. 와, 장비 경험카드 100개랑 14,500원. 자, 그리고, 자, 갑니다. 자, 아, 제발 신발 능력치 뭐 나왔을까? 제발 공격력, 제발 공격력, 제발 부탁드립니다. 다들 믿고 있어요. 가자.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간다. 자, 보로스가 남긴 가죽. 자, 가자. 자, 오, 미쳤다, 미쳤다. 이거 진짜, 와, 야, 이거 진짜 지렸다. 와, 이거 뭐지? 이거는 진짜 완전 잘 뽑힌 거죠. 자, 주작 아닙니다. 이게 나오네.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와. 자, 일단은 전설 굉장히 잘 떴습니다. 난 이런 거 뜰 줄 몰랐다. 와, 공격력하고 속도가 딱 나오네. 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보로스님. 탄약이, 아, 이거 교환해야 될 것 같은데. 15시간 남아서, 아니, 강제적으로 교환을 해야 되죠? 아, 350개 이거 안 되나, 이거? 자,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성급업 카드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성급 업 카드로 바꿔주고 나머지는 다, 자, 이걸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솔직히 이거 필요 없는데, 그래도 뭐 남는 거 다 교환해야 되니까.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보로스가 떴죠, 이제. 자, 이러면 이제 보스의 보로스가 뜨긴 했는데 어차피 못 잡아요. 저희는 아직 그로리버스를 도전 중이기 때문에 아직 한참 먼 이야기랍니다. 자, 좋구요. 자, 그리고 캐릭터를 한번 올려주도록 합시다. 일단 전설 아이템도 뽑았고, 와, 진짜 오늘 운 좋은 날입니다. 자, 운 좋은 날 빨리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레벨 75렙 깔끔하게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 물약 이렇게 사왔으니까, 야, 75렙 깔끔하고, 자, 아마의 마스크도 75렙 깔끔하게 찍어줍니다. 나이스. 자, 그리고 수왕의 제한 해제가 하나 떠있죠. 일단 수왕의 제한 해제 하나 해주면 610 나이스. 잠재력 발동 하나 올려주면은 더 이상 올려줄 게 없습니다. 이러면은 여기까지 올려주고, 히어로 어딨어? 공격력 오케이, 조금밖에 안 올라가고. 자, 그리고 전용 장비를 이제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전용 장비 모스키토 소녀의 귀급피장. 자, 이거 70렙 찍나? 와, 70렙 찍었다. 나이스.
오늘 귀급 휘장도 이렇게 70레벨 찍어주면서 와, 2300이나 올라갔습니다. 자, 이제 노란색을 찍었죠, 일단. 와, 멋지다. 자, 그러면 제노스 코어 찍었고, 자, 다음은 아마이 펜턴트 75레벨 찍어주도록 합니다. 75렙, 오케이. 자, 75렙 찍어주고, 다음 황금모래 새초. 자, 128개. 다, 자, 이거 다 들어가면은, 야, 굉장히 야무집니다. 나이스. 자, 1500. 나이스다, 진짜로. 자, 그리고 장비 카드 이제 봐줘야 될 때가 왔습니다. 자, 신발. 자, 이제는 신발을 바꿔줄 때가 왔죠. 야성보 발목보호대. 이거 이제 버려도 될 것 같은데, 속도가 생겨가지고, 자, 속도 50. 자, 착용하면 얼마나 오를까? 자, 일단은 얼마나 오를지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할게요. 정장 가죽 신발. 전설 아이템인데, 또 50. 자, 갑니다. 뭐야, 이거 별로 차이가 없는데? 바꿨는데, 자, 일단 볼게요. 뭐야. 아, 이거 강화를 안 해서 그래. 자, 정장 가죽 신발을 일단은 강화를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자, 일단 정장 가죽 신발, 이걸 올려주도록 할 텐데, 자, 가봅시다. 자, 이렇게 60레벨 찍어줬습니다. 자, 60레벨 찍으니까 5670. 와, 대박인데? 자, 거기다가, 자, 성급업 카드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성급업 카드를 넣어줬는데, 자, 성급업 2개. 자, 이러면 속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전설. 와, 미쳤다. 자, 돈이 더 생기니까 강화를 더 하고 싶어졌어요. 유혹을 참을 수가 없다. 아, 87. 와, 자, 많이 올라가긴 합니다. 자, 유혹을 참을 수가 없어서 올려버렸는데, 자, 굉장히 셉니다. 와, 뭐야, 이거. 자, 연구실의 정의의 힘 뭔가 떠있죠. 자, 아직 올릴 게 끝난 게 아닙니다. 심지어 정의의 영혼. 자, 이거 올리면 엄청나게 올라가죠. 간다, 이 뜨르르르르 3400. 와, 진짜 엄청나게 강해졌고, 와, 제노스도. 자, 일단 이렇게 강해졌으면 협회 경기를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162위. 그래도 전투력 20만 차이는 이기지 않을까. 자, 가봅시다. 자, 간다. 보로스의 유산. 아마이 마스크가 낀 신발은 무적입니다. 가자. 가자. 동제 쓰러뜨려줘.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 원래 맞는 거 예상했어요. 예상한 거니까 뭐. 또, 자, 동제 한번 잡으면서, 자, 갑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가자. 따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한 대 정도는 뭐. 와우. 안 죽습니다. 모스키토 소녀가 약해가지고 안 쓰러져요. 나이스. 빵 때리고 소각포. 아니, 나쁘진 않는데 왜 이렇게 약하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맞는다, 뻥. 후, 쉐. 쉐. 아니, 너무 쉐신데 이거? 와, 그래도 아마이 마스크는 세다. 짜바트. 하지만 살아있죠. 아, 불쌍하다. 왜 이렇게 불쌍하냐? 야, 우리 보여주냐, 우리 팀? 미테이루.
아니, 보여주냐? 안 된다. 아, 까비. 아, 상대가 세긴 세네. 자, 공격 속도 차이가 심해가지고, 근데 그냥 아마이 마스크가 얼마나 센지 테스트하기 위한 거라서 뭐 상관은 없습니다. 아직은 못 이겨. 자, 오늘 이렇게 짧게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와, 보로스가 패왕의 강림에서 남긴 보로스의 유산이 너무나 좋았다. 이게 전설에서 공격력, 공격 속도가 뜨구나. 와, 진짜 감동받았습니다. 고맙다. 그래도 나한테 좋은 건 주고 갔구만. 예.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메시지주주 뜨등.